매년 문경의 여름을 대표하는 야간 관광 프로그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문경새재를 걸으며 문경의 역사를 만나고 문경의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이름하여 문경 달빛 사랑여행입니다. 낮부터 밤까지 문경에서 힐링하는 방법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갑작스러운 비가 부슬부슬 내리던 어느 토요일, 경북 관광의 일 번지 문경새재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이상현입니다. 저는 오늘 역사를 걷다, 문화를 듣다, 달빛 사랑 여행 행사를 위해서 문경새재에 나와 있는데요. 사실 오늘 낮에 비가 좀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어, 행사가 잘 진행되려나 걱정을 했는데 어머, 웬걸. 정말 많은 분들이 행사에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사실 저는 이 달빛 사랑 여행이 처음이거든요. 이 달빛 사랑 여행을 저도 오늘 많은 분들과 함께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는 비를 피해 앉아있으면서도 여행을 기다리는 마음만은 즐겁기만 한데요. 해마다 힐링을 찾아 떠나고 싶은 많은 관광객들이 모이는 문경 달빛 사랑여행. 문화관광 해설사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으며 오늘의 여정을 기대해 봅니다.
예.
오늘 우리 달빛 사랑 여행 때문에 오셨잖아요. 네, 사실 아직 달빛 사랑 여행을 잘 모르는 시청자분도 계실 수 있어서 시장님이 직접 소개 한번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예. 달빛 사랑여행의 문경새재 길을 저녁에 달빛을 보면서 음. 연인들끼리 이렇게 걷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조금 중단됐다가 지난해부터 다시 이어지고 금년에 칠월 달, 팔월 달까지 해서 삼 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해설사와 함께 조별로 삼삼오오 모여 본격적인 여행을 시작합니다. 전문 가이드의 설명이 있으니 더욱 흥미롭게 즐길 수 있겠죠? 드디어 첫 번째 코스인 옛길 박물관을 향해 걸어봅니다. 운치 있는 산 아래 보이는 바로 이 건물입니다.
자, 여기는 옛날 문경의 관문이었던 문경의 교통박물관인데요. 여기서 이름 붙이기로는 옛길박물관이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일단 이곳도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저도 얼른 따라 들어.
문경새재의 역사와 기록, 문화재까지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옛길 박물관. 과거와 관련된 다양한 전시가 있고 바닥에는 옛 문경의 지도가 크게 그려져 있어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좋은 곳인데요. 해설사와 함께 간단한 퀴즈도 풀어보며 문경의 역사를 배워봅니다.
오, 우리도 왜 시험 치기 전에 뭐 미역국 먹지 마라, 뭐 미끄러진다 이런 풍문들이 있잖아요. 옛날부터 그런 게 있었대요. 추풍령을 넘으면 추풍 낙엽처럼 떨어진다. 그리고 죽령을 넘으면 죽죽 미끄러진다. 이런 징크스들이 옛날부터 존재했다고 하니까 되게 재밌고 좀 웃기다. <laughs> 이러면서 막 안 지나갔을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먹는 것만 조심하면 되지만 여기는 길을 선택해야 되는데. 야. 최고 일 등. 이걸 보고 우리는 뭐라 그러냐? 문화해설사님과 함께 다니면서 문경의 소중한 공간들 좀 둘러보니까 어떠세요?
네. 어, 원래 그냥 저희끼리만 왔으면 전혀 모르고 그냥 지나갔을 텐데 확실히 설명 들으니까 막 하나하나 더 자세하게 보게 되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사촌들이랑 뭐 이제 조카들이랑 해가지고 두 가족이 합쳐가지고 이제 막 대가족으로 왔습니다.
몇 명이나 같이 오신 거예요, 그러면?
한 열여섯 명 정도 될 거예요. 네.
아니, 앞에 오빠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열여섯 명이 같이 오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가족들끼리 같이 와서 실제로 좀 둘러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실제로 저희 아이들부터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까지 즐길 거리가 너무 많아서 낮에는 철로 자전거도 타고 오고.
비 많이 올 텐데.
네, 맞아요. <laughs> 네, 근데 비가 다 막아줘서 비가 와도 문경시는 즐길 거리가 많더라고요.
탔어요? 오.
가족 구성원 모두 함께 여행하기 좋은 문경새재. 여기 아이와 함께 방문한 또 다른 가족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미로공원에 관해 흔쾌히 설명해주는 이 가족. 우연히 마주친 것도 인연인데 이야기를 안 나눠볼 수가 없겠죠?
와, 어떻게 오늘은 또 이렇게 밤에 하는 행사에 오셨어요?
아, 요즘 이제 해가 길어져서 애가 잠자는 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있거든요.
음. 음. 아, 진짜.
<laughs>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녁에도 이 시간이 좀 길어요. 네 시부터 한 여덟 시까지 시간이.
아.
예, 그래서 이게 참석하게 됐어요.
아. 자연 속에 있는 미로 체험 이런 거를 저는 처음 보거든요. 근데 뭐 많이 다니시면 혹시 이런 것들 좀 본 적 있으세요?
아, 네. 안 그래도 이게 밖에서 실제로 이렇게 숲하고 같이 연관된 미로는 정말 없거든요.
응. 오.
저도 저희도 처음인 것 같아요.
오. 헉.
우리 이상현 리포터도 안내에 따라서 미로 찾기에 도전해봅니다.
여기 아닌데? 어? 어? 여기? 아, 근데 좀 막혔는데? 와, 진짜 모르겠네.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드디어! 탈출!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전 둘러보니까 연인들끼리 딱 약간 손잡고 어머, 아, 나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이런 것도 너무 재밌어갖고 아기들이랑 같이 와서 어, 네가 엄마 좀 안내해줘 하면서 아이들 자존감 올려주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럼 전 마저 떠나볼게요. Let's go let's go.
옛길 박물관과 생태 미로공원을 지나 마지막으로 찾아온 이곳은 문경새재 오픈 세트장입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이 걸었던 과거길을 함께 거닐어 보는데요. 새도 날아 넘어가기 힘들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고갯길의 대명사였던 이곳. 이외에도 다양한 촬영장으로 활용되기도 해서 볼거리도 가득합니다.
사극의 대부분이 이 문경새재 오픈 세트장에서 촬영되고 있는 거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렇게 유명한 드라마와 영화들이 저쪽에도 있거든요. 다 이곳에서 촬영됐다고 합니다. 오늘 어떻게 뭐 여주인공 한번 해봐? 돼봐요? 한번 가봐요?
오픈 세트장을 걷다 보니 만난 이곳, 전통차를 체험할 수 있는 곳도 마련돼 있습니다. 따뜻한 차와 달달한 간식으로 걷다가 지친 몸을 달래봅니다.
음, 아니 이 자연 속에서 차를 느끼니까 차 맛이 또 남다릅니다.
한쪽에서는 인절미를 직접 만들기 위한 떡 매치기가 한창입니다.
이야. 오, 이제 나요? 네, 맞습니다. 오, 제가 만든 떡입니다, 이거는.
문경의 오미자 차와 즐기는 인절미 떡, 그리고 또 다양한 체험까지 그야말로 알찬 달빛 사랑 여행이 아닐까 싶은데요.
밥 먹은 것도 기억 남고요. <laughs> 흙길 걸었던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아,
해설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우리가 이래 들으면서 그- 그냥 지나치면 모르잖아요. 근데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키는 돌았는데 나이 먹다 보니 다 잊어버려요.
맞아요.
<laughs>
<laughs> 오늘 정말 행복했어요.
어느덧 해가 다 저물고 은은한 달빛 아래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열심히 걸었던 하루 음악에 몸을 맡기고 연인과 함께 또 가족과 함께 오래도록 기억될 추억을 남겨봅니다.
뭔가 이 더운 여름날 달빛을 보면서 걷는 낭만 느껴보고 싶으시다고요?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저희 칠월 이십일, 팔월 십칠일 아직 두 번의 달빛사랑 여행 기회가 남았으니까요. 여러분도 오늘 이 방송을 보고 하, 가고 싶다 하셨다면 사전 등록하셔서 저처럼 이 행복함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뭐 집에 가면 저는 꿀잠 잘 것 같아요. 힐링 그대로입니다. 안녕.
문경새재를 색다르게 즐기는 방법, 시원한 밤하늘 아래 힐링하는 방법, 바로 문경 달빛 사랑여행입니다. 여러분도 이곳에 방문해 소중한 하루 보내보시면 어떨까요?